500m의 파5 홀입니다. 코스 왼쪽에는 해저드가 있습니다. 이번 홀 역시 무리한 two on 공략보다는 서드샷으로 핀에 가깝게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6번 홀. 자, 드디어 티샷의 순번이 바뀌었습니다. 자, 진흥고가 티샷 준비하고 있는데요. 임석호 선수입니다. 자, one up으로 지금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 공.
네, 아주 가볍게 티샷 잘 쳤습니다.
네. 괜찮은데요. 지금 공이.
네, 페어웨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
네.
네, 좋은 위치입니다.
자, 최단거리 <laughs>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자, 숭일고는 믿음직한 우리 윤왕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티샷 좋은 샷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사실 이 윤왕림 선수가 티샷 담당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선수 순번이 약간 뒤바뀐 관계로 지금 계속해서 티샷을 맡고 있는데요.
네, 또 상당한 장타지요.
네. 자, 역시 네.
네, 역시 페어웨이. 네, 거리 많이 나왔습니다. 한 250m 정도.
자, 지금 양 팀이 한 팀은 좌측으로 왔고요. 한 팀은 이제 우측으로 와서 지금 플레이, 세컨 샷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역시 경기를 즐길 줄 아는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자, 윤왕림 선수와 그리고 김동욱 선수의 모습 보였고요. 자, 마국현 선수가 자, 세컨 샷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유틸리티 방향 보니까요.
네.
안전하게 페어웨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앞서 한 번의 실수가 좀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괜찮은 또 샷이 나왔죠.
네, 100m 선상에 공 위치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런데 저희들 뭐 숭일고의 저력이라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숭일고 화이팅!
네, 작년에도 좋은 샷 참 많이 보여줬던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마국현 선수 화이팅 하십시오. 경기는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진흥고 선수들이 지금 모여서 네.
네, 지금 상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페어웨이로 공략할지.
자, 어떤 샷이 나올까요?
네, 일단은 안전하게 치라는 그 동료들의 얘기가 있었는데요.
자, 오, 오, 야.
네, 지금 벙커가 있었는데 벙커를 가볍게 넘겨서요.
<laughs> 네.
네, 역시 좋은 전략이었습니다.
자, 오늘 너무 좋은데요, 노승희 선수. 아, 멋진 샷 하나 나왔네요. 자, 이번 대회에서 6번 홀에서 지금 해저드를 가로질러서 한 경우는 지금 처음입니다. 네, 좀 생각이 좀 있으셔서 지금 플레이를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생각으로 좀 이렇게 플레이하셨습니까?
지금 3번 주자가 한 80m 정도 남은 걸 원했기 때문에 일단 유틸리티로 가볍게 친다고 쳤고요. 라이가 좋았어. 이렇게 편하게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공만 보고 그냥 쳤습니다.
네, 이번 대회는 아무래도 서드샷에 의해서 결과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네,
그 서드샷을 칠 선수들이 좋아하는 클럽을 칠 수 있게끔 거리를 맞춰주는 전략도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숭일고의 전략이 잘 들어갔을지 박현주 선수.
네, 조금 열려 맞았는데요.
네.
네, 조금 오른쪽.
아, 자, 우측 엣지 부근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권순홍 선수 진흥고 서드샷 괜찮은 위치에 떨어지면
네, 본인이 좋아하는 80m의 거리.
네.
네, 일단 올라왔는데요.
<laughs> 네.
핀보다는 왼쪽. 네, 양팀 비슷한 거리 남겨뒀습니다. 숭일고 조금 멀죠.
네. 자, 서드샷이 참 중요하네요. 지금 보니까요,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이번 홀은 서드샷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먼저 숭일고 김동호 선수. 자, 퍼터로 지금.
네, 그린 엣지에서 퍼터.
네, 자, 홀컵적으로 김동호 선수의 공이.
아, 좋습니다.
이야.
네. 김동훈 선수 퍼터할 때요. 퍼터의 toe 부분 앞쪽이 조금 많이 들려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손목을 조금 많이 쓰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좋은 감각과 또 그동안 쌓아놓은 그런 숙련된 그런 기술로, 네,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플레이로. 네. 자, 자이차 단장은 야.
네, 조금 짧았습니다.
역시 상대방이 좀 잘하면 아무래도 좀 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일단 그린 밖에서 잘 붙였기 때문에 이제 본인은 이제 넣거나, 네, 아니면 아주 가깝게 붙이려고 노력했을 텐데요.
네. 그렇죠. 자, 진흥고 임석호 선수 무난한 거리입니다. 짧은 퍼팅.
파퍼트입니다. 아, 네.
이야.
퍼터 헤드 들어 올렸죠.
이거는
이렇게 들어 올리면 방향이 틀어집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럴 필요가 없는데요, 지금 임석호 선수.
네. 스트로크 팔로우가 조금 낮고 간결하게 끝났다면은 네, 좋은 결과가 나왔을 텐데요.
네.
아쉽습니다.
아, 지금 진흥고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하고도 마무리가 안 좋은 상황이 됐고요.
자, 숭일고 그렇다면 이번 홀을 이길 수 있는 기회죠. 자, 윤학림 선수 파퍼트. 네, 파입니다.
네.
다시 all square 상황 됐고요. 6번 홀은 숭일고의 승리입니다.
자, 현재 양팀 동점 all square 상황입니다.
그냥 all square니까 그냥 뭐 처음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서드 샷 쳤는데 그걸 좀 더 붙였으면 선배님들이 좀 잘 쳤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도 많이 남고 이번에 이겼으면은 저희들이 확실히 승기를 잡아서 16강에 진출할 수 있었을 텐데 방금 홀이 너무 아쉽습니다.
6번 홀까지 마친 현재 스코어입니다. 3번과 4번 홀은 무승부, 나머지 홀은 사이좋게 두 홀씩 가져가면서 현재 양팀 올스퀘어 동점 상황입니다.
7번 홀은 144m의 파3 홀입니다. 평상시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불지만요. 왼쪽을 겨냥하기엔 해저드와 벙커가 부담스러운 홀입니다.
7번 홀 고급 승용차가 홀인원 이벤트에 걸려 있습니다. 아, 숭일고 마국현 선수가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앞선 6번 홀에서 좋은 샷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마국현 선수 오늘 조금씩 앞으로 나가면서 치는데요.
네. 자, 좌측.
네, 일단은 네, 이렇게 나가면서 치면은 공의 런이 좀 많이 발생합니다.
네. 자, 진흥고. 자, 권순홍 선수. 자, 지금 오늘 핀의 위치가 지금 좌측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요.
네, 중앙에서 약간 좌측, 바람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고 있죠.
네. 참 공략하기 어려운 위치에 지금 핀을 또 이렇게 해놨습니다.
<laughs> 네.
자, 진흥고의 공은 네.
네, 두 팀 비슷한 위치입니다.
자, 역시 네, 파이팅하는 우리 권순홍 선수. 어떨까요? 아마추어 분들, 뭐 저도 그렇습니다만 저런 위치에서 아무래도 부담감이 오거든요. 좌측에도 해저드도 있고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 불고 있기 때문에요.
네.
조금 과감하게 오른쪽을 겨냥했어도 사실 무리는 없습니다.
자, 진흥고. 자, 지금 숭일고가 먼저 했죠. 박현준 선수. 자, 퍼터의 모습이 보였는데요. 자, 조금 짧은 상황. 자, 진흥고. 자, 차이철 단장. 자, 버디 펫입니다. 오, 네. 자, 차이철 단장의 모습이 보였는데요. 자, 공이 홀컵 쪽으로. 아!
네. 아무래도 상대팀이 짧으니까요.
네.
이번에는 또 짧게 치지 않기 위해서 조금 과감하게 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떨까요? 저런 상황이라면 너무 아쉬워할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네.
자, 홀컵을 맞고 지금 튀어서 나온 상황.
네, 그래도 짧게 치는 것보다는요, 조금 길게 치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숭일고 김동욱 선수가 자, 마무리 파 퍼팅을 남겨놨습니다.
네, 1m의 내리막. 네, 파 성공했습니다.
네. 자, <laughs>
자, 이렇게 먼저 파를 성공하고 있으면 좀 마음이 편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성공한 후에 김동욱 선수의 표정은 아우 너무 힘들다. 네, 그런 표정이 보였고요. 자, 진흥고 임석호 선수 노야 계속해서 동점 가는 상황.
이번 홀. 네, 성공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번 홀은 양팀 무승부입니다.
자, 계속해서 양팀 all square 상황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홀에서는 아마 좀 제가 조금 퍼팅하는데 스트로크가 좀 제대로 안 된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전홀에서 했던 경험 살려가지고 편안하게 했습니다.
8번 홀은 346m의 파4 홀입니다. 세컨 샷 지점에서 그린까지 평지로 보이지만요, 약간의 오르막으로 클럽 선택에 주의를 요구하는 홀입니다.
자, 숭일고가 계속해서 티샷의 기운을 모아서 좋은 플레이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윤학림 선수가 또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오른쪽으로 밀렸는데요.
네.
넘었어. 아무 상관없어. 빵카고. 어디로 갔냐?
네.
네, 한번, 네, 오른쪽 러프 지역입니다. 하지만 핀 공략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린 앞에 벙커가 조금 걸리죠.
네. 자, 진흥고는 노승길 선수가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무승부가 이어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네, 한 샷 한 샷 지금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조금 낮게 출발하면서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네.
거리 많이 안 나갔죠? 180m 정도.
자, 세컨 샷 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진흥고가 거리가 짧았기 때문에 자, 세컨 샷 준비하죠. 권순홍 선수. 자, 우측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우측 벙커 <laughs> 넘어서요.
네.
네, 지금 러프 지역인데요. 어프로치 위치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린에 떨어지면 좀 많이 구를 거를 예상해야 되는데요.
자, 네. 자, 원래 권순홍 선수는 본인 스스로 만족한 샷이 나오면 뭐 V자라든지 화이팅이라든지 이런 네, 모습을 보이고 제스처를 취해줬는데 자, 요번 샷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은 듯한 모습이 보였고요. 자, 숭일고 마국현 선수입니다.
네, 역시 이번에도 몸이 앞쪽으로 약간 밀렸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린 앞 왼쪽이죠, 이번에는.
아, 네.
자, 이번 홀은 그린 미스를 하더라도요, 우측보다는 왼쪽에서 어프로치하기 훨씬 쉽습니다. 핀도 지금 오른쪽에 있고요.
네.
벙커도 있기 때문에요.
자, 교수님 말씀대로 정말 <laughs> 쉽지 않은 위치에.
네, 세컨 샷에서 거리가 조금 많이 남았다면요.
네.
그 다음 샷 위치도 조금 고려해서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차이선장. 네, 아,
네, 역시 조금 잘 구르는 위치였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단장님이 컸어요. 네.
<laughs> 공이 꼭 그린에 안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그린에 떨어져서 원바운드나 투바운드로 그린에 올라갈 것, 네, 그렇죠.
네. 굴러가는 것까지 생각하면 좋죠. 네. 자, 숭일고 박현준 선수 어프로치. 자, 홀컵 쪽으로.
네.
네.
네, 지금 양팀, 어느 팀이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참 어렵네요, 오늘 선수들이.
지금. 네. 양팀 지금 약간 반대편에서의 파퍼트 남겨놓는데요.
네. 자, 먼저 진흥고 임석호 선수.
자, 이 위치 쉽지 않습니다. 경사가 없는데요.
네.
실제로 보면은 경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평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평지라는 걸 기억을 하고 임석호 선수가
네, 그냥 지나갔죠. 오른쪽이 더 높아 보이지만은요, 사실은 평지입니다.
자, 아쉬움이 나온 파퍼. 자, 이제 숭일고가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김동호 선수 지금 모자를 만지면서. 네. 자, 김동호 선수가 퍼팅이 또 괜찮거든요. 참 보겠습니다, 한번.
네, 여기도 평지.
자, 김동호 선수 퍼팅.
아, 네.
아,
그냥 지나갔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쳤죠.
그렇습니다. 아, 자, 아쉬워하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양팀 다 보기 퍼트 남겨놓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마무리를 잘하는 팀이 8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보기 성공했습니다.
자, 진흥고 노승규 선수 보기 있고요. 자, 숭일고는 다음 순번이 자, 4번 윤학림 선수인 것 같은데요.
네.
자, 네.
퍼팅을 잘하는 선수죠. 네, 역시 보기. 8번 홀도 양팀 무승부입니다.
오늘 제 예상보다는 계획했던 어떤 순서, 저희 선수들의 순서의 샷이 좀 순서가 좀 틀리게 나와서 약간 고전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홀 아마 승부가 날 거라고 예상됩니다. 예.
어차피 마지막이라 부담은 많이 됐습니다만은 연습한 대로 그대로 밀었는데 라이가 좋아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제 올 때까지 왔고요. 더 이상 후회는 없고 이렇게 최선을 다했으니까 마지막을 정말 즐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9번 홀은 329m의 파4 홀입니다. 페어웨이 왼쪽에는 깊은 러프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오비가 있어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운명의 9번 홀입니다. 자, 숭일고 마국현 선수가 티샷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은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아까와 비슷한 실수가 나왔는데요. 앞으로 나가면서 치다 보니까는 조금 탑이 맞았습니다.
네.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마국현 선수가 뭐 역대 대회 치를 때마다
네, 항상 좋은 샷을 보여줬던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진흥고 티샷 중요할 것 같은데요. 권순용 선수. 자, 공이 어느 쪽으로 올지.
네.
자, 우측에 아,
일단 네, 위험했습니다. 카트 도로를 맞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오비 지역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네, 다행히 오늘은 좀 코스도 젖어 있고요.
네. 자, 행운의 여신이 진흥고를 향해서 미소를 지어주나요, 지금?
네. 운도 조금 따랐는데요. 자, 지금 양팀 선수들 아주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숭일고 박현준 선수 어깨에 힘이 지금 잔뜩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지금 공이 발보다 낮습니다.
네. 자, 그렇죠.
일단 가야 할 길이 먼데요.
자, 이렇게 되면
네. 지금 러프 지역에서 우드를 선택했는데 지금 잔디도 길고요.
네.
젖어 있습니다. 감길 확률이 많은데 어차피 3온이었다면 롱아이언을 선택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일단 어떨까요? 지금 선수들 입장에서는 교수님 계속 동점이잖아요.
네. 네. 지금 한타 한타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큰데요.
아, 그렇습니다. 자, 지금 차일철 단장님의 모습인데요. 여기서 쐐기를 박는 멋진 서드샷이 나온다면 경기를 끝낼 수도 있는 상황.
네, 지금 비거리도 길지 않습니다.
네.
한 120m.
자, 공이 아, 올라왔습니다.
네, 일단 <laughs> 올라왔죠. 네. 한 4m의 버디 찬스 남겨놓습니다.
네. 자, 차일철 단장님의 멋진 세컨 샷.
자, 숭일고 지금 왼쪽에 러프, 공 또 발보다 낮고요. 자, 이번에 무조건 핀을 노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핀보다는 조금 왼쪽을 겨냥해야 될 텐데.
자, 김동호 선수. 자, 공을 자, 올라와서 아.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자, 런도 많이 발생했고요.
자.
러프에서의 아이언샷.
사람은 안 빠지면 돼.
자, 아쉬움이 많습니다. 김동호 선수. 자, 한타 한타. 네.
네, 지금 핀과의 거리가 상당히 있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윤항림 선수가 또 멋진 플레이를 선보인다면,
자, 15m 정도의 내리막 퍼트. 지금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자, 9번 홀. 자, 윤항림 선수의 퍼팅이 홀컵 쪽으로,
자, 파퍼트. 네. 그래도 일단은 아주 과감하게 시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항림 선수는 뭐 교수님 이야기대로 짧게 치는 것보다는 지나가게 네, 치는 퍼팅을 선호하고 있고요.
네.
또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never up, never in이라고 그러죠.
네.
홀 근처에 가지 않으면 들어갈 확률이 아예 없습니다.
자, 진흥고 임석호 선수의 버디 펫은
짧죠?
붙였습니다.
네, 오케이 받고요. 파 기록하고 진흥고가 최종 승리하면서 16강에 진출합니다. 축하.